여기도 제가 여기저기 심어놔서 산마늘이에요. 매년 산마늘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가끔 뿌리 번식도 하고 꽃도 피어요. 그리고 여기 블루베리, 지금 작년에 씨에서 나와서 지금 1년이 이제 돼가는 블루베리예요. 한 그루예요. 한 그루. 그 다음에 얘가 두 그루예요. 두 그루. 그 다음에 얘가 세 그루. 세 그루예요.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요한 거는 이게 3년이 된 블루베리. 제가 몇 개는 나눠줬어요. 블루베리를 나눠드렸는데 <laughs> 이거는 씨앗에서 나와서 3년이 됐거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꽃눈이 맺히고 있어요. 꽃눈이 보이실까요? 잎과 꽃눈은 틀려요. 틀리죠? 이파리하고 꽃눈은 틀리게 생겼어요. 끝에 맺힌 게 꽃눈이에요. 과연 씨에서 나온 블루베리는 어떻게 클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외철쭉도 제가 잘라서 심었는데 이렇게 외철쭉이 잔뜩 나왔네요. 외철쭉이에요. 블루베리가 지금 3년 된 거예요. 얘도 3년 됐죠? 근데 꽃눈이 맺혔죠? 꽃눈이에요. 어떻게 클지 또 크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꺾꽂이 블루베리도 나오고 있어요. 새순이. 감사합니다.